안녕하세요, 류동열입니다. 연세정성내과 투석 환우들께서 가장 흔하게 질문하는 주제에 대해 핵심 세 가지로 답변해드리는 혈액투석 하나 둘 셋. 오늘은 노쇠라는 주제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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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로 시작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같은 칠십 세라고 하더라도 어떤 분은 신체 나이가 육십 세 정도인데 또 다른 분은 팔십 세 정도로 보이는 분이 있습니다. 그 차이는 바로 노쇠 정도에 의해 결정됩니다. 하나, 노쇠한 상태가 되면 신체의 내외부에서 발생하는 스트레스에 대항하는 여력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작은 신체 스트레스와 변화에도 매우 취약해져 질병이 쉽게 생기고 약화될 수 있습니다. 투석 환자 중에는 많게는 네 명 중 세 명이 노쇠한 상태이며 노쇠한 투석 환자에서는 그렇지 않은 환자에 비해 사망률이 두 배 이상 높다는 연구 보고가 있습니다. 둘, 노쇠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신체 능력에 대한 측정이 필요한데 스스로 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한국 노인 노쇠 코호트 사업단에서 발표한 신체 노쇠 자가 점검표를 이용해 보십시오. 탈진, 근력 감소, 보행 속도 저하, 신체 활동량 감소, 체중 감소 등 다섯 가지 항목에 대한 질문에서 세 개 이상 그렇다고 답변되면 노쇠한 상태입니다. 셋, 노쇠를 예방하고 교정하기 위해서 필요한 칠 대 수칙이 있습니다. 건강한 마음, 강한 치아, 가려먹지 않는 충분한 식사, 화를 높이는 흡연 삼가, 만성질환 관리, 사람들과 어울림, 그리고 성실한 운동, 이 일곱 가지의 앞글자를 따서 건강 가화만사성입니다. 매일 아침 한 번씩 읽어보시면 큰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노쇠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